자, 틈새 운동 화이팅! 스쿼트 and row부터 20개 시작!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스물, 후.
꽉꽉, 꽉꽉, Oh yeah.
Oh yeah. 자, 이번에 kickback 20개. 자, 그래서 손하고 다리 한쪽 든 채로 뒤로 후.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하나, 후, 둘, 후, 셋, 후. 중심이 안 잡히면 옆으로 잡고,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반대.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자, 이번엔 빨래줄입니다. 다리 넓게 벌리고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스물, 후. 화이팅! Oh yeah!